부평구의 한 도시 한 책 읽기, 책 읽는 부평이 돌아왔습니다. 구민 여러분이 함께 읽을 대표 도서를 직접 투표를 통해 선정하는데요. 과연 2023년에는 어떤 책들이 후보로 올라왔을까요? 첫 번째 후보 도서는 긴긴 밤입니다. 이 책은 세상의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흰바위 코뿔소 노든과 버려진 알에서 태어난 어린 펭귄이 수없는 긴긴 밤을 함께하며 바다를 찾아가는 이야기입니다. 멸종되어가는 코뿔소와 극한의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펭귄의 모습을 아름답게 그려낸 작품이라는 평을 받으며 제21회 문학동네 어린이문학상 대상을 받았습니다. 어두운 긴 밤을 지나고 있는 것 같은 요즘, 코뿔소와 아기 펭귄, 어울리지 않는 이 두 동물의 여행은 어둠을 헤쳐나가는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이 책의 저자 루리 작가는 미술이론을 공부했으며 동화책 긴긴 밤과 그림책 그들은 결국 브레멘에 가지 못했다. 이 둘 다 첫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문학동네 어린이 문학상과 비룡소 황금도깨비상을 받았습니다. 고통, 두려움, 환희, 사랑과 우정, 인생에 대한 긴긴 밤 나눌 이야기를 이 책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후보 도서는 튜브입니다. 화제의 데뷔작 아몬드로 100만 독자의 사랑을 받은 작가 손원평의 장편 소설입니다. 작가가 인터넷에서 아몬드를 읽은 독자들의 실패한 사람이 다시 성공하는 이야기를 추천해달라는, 지금 자신에게는 그런 이야기가 너무나도 필요하다는 댓글을 읽고 쓰기 시작한 소설입니다. 50년 가까운 세월 동안 끊임없이 사업을 벌이고 주저하는 일을 반복해온 남자가 어떻게든 자신의 삶을 일으켜 세우고 변화를 시도하는 과정을 놀라운 흡인력으로 그려낸 이번 작품은 사소한 변화를 통해 인생을 회복해 나가는 인물의 눈물겨운 분투기를 담았습니다. 튜브는 여러모로 데뷔작 아몬드의 연장선에 있는데요. 아몬드가 감정을 느끼지 못하던 소년이 주변인들과 소통하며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라면 이 작품은 삶의 감각과 감정을 잃어버리고 무감각하게 살아온 중년 남성이 그것을 회복하려는 변화의 과정을 담았습니다. 실패한 내 인생도 다시 떠오를 수 있을까? 운명을 바꾸기로 결심한 한 남자의 인생 개조 프로젝트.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이 책을 통해 그 과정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후보 도서는 행운이 너에게 다가오는 중입니다. 가장 따뜻해야 할 집이라는 공간에서 가정폭력에 맞서 일어서려는 한 아이와 그 아이를 응원하며 성장하는 친구들의 이야기입니다. 화자가 조금 특별한데요. 운과 타이밍, 행운의 여신이 이야기를 이끌어갑니다. 소설은 결국 한 인간을 구하는 것은 전지전능한 초월적 존재가 아니라 보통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인생 혹은 타인의 인생을 구하려는 사람의 의지가 있을 때 비로소 행운도 따라오기 때문인데요. 위험에 처한 친구를 위해 용기를 내는 아이들, 그리고 삶의 끝자락에서 친구들을 위해 닫힌 방문을 여는 아이의 모습은 우리는 서로의 행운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을 보여줍니다. 책의 저자인 이꽃님 작가는 가까이 있는 이들을 돌아보게 하고 또 놓칠 뻔했던 마음에 귀를 기울이게 합니다. 지금 행운이 다가오고 있다고, 반드시 너에게 닿을 거라고 다짐해주는 작가의 말을 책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권의 후보 도서는 모두 부평구립 도서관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떤 책을 함께 읽을지 선택하셨나요? 부평구립 도서관 홈페이지나 아래 링크를 통해 누구나 투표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투표에 참여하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후보 도서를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나 블로그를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